방금 전 말이나 행동 전부 다 어쩐지 미지스러웠달까?
안녕하세요, 드남입니다. 미지의 서울 1화부터 2화 너무 재밌었는데요. 마지막 장면 기억나세요? 호수가 미래인 척하는 미지를 보며 너 유미지지? 하면서 의심하는 장면 말이죠. 호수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호수는 아직 미지와 미래를 정확히 구분 못한다고 생각해요. 긴가민가하는 표정을 지었지만 미지가 당황하지 않고 미래인 척 연기하며 넘어갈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당분간은 미지를 좋아하는 호수는 미래를 보며 미지를 자꾸 떠올리고 호수를 좋아하는 미지는 미래라는 모습 뒤에서 호수를 계속 바라볼 것 같아요. 추후에 호수의 마음을 알게 된 미지가 유캔디로 돌아가 호수에게 고백하는 전개가 이어질 것 같아요. 앞으로 둘 사이가 기대가 됩니다. 한편 2화의 제목은 만점자의 오답노트였는데요. 이 모순적인 제목이 의미하는 바는 자신이 만점이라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노트에 적을 오답이 있었고 자신의 오답을 알게 되어 한 단계 성장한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타인 또는 본인을 잘 알고 있었다 생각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신의 생각이 착각이었다는 걸 만점자의 오답 노트라 표현하며 미지, 미래, 호수, 세진 각각의 입장에서 느끼는 바를 전달하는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 잘나가던 펀드 매니저였던 세진은 귀농은 했지만 서울대가 아직 묻었는지 미래에게 회사 다닐 때라는 말을 시작으로 자신의 기준으로 아무것도 시키지 않고 지켜봐요 라고 말을 해요. 하지만 미래가 세진에게 본인의 행동이 타인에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 수 있는지 알려줘요. 미래의 말을 들은 세진은 기존의 방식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된 것 같았어요. 미진 척하는 미래는 반찬이라도 해다 바쳐야 할 거 아니야 라는 엄마의 말을 듣고 엄마가 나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경구와 대화하며 마을에서 미지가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한다는 것과 미지의 방문고리가 아직도 고장나 있는 것을 보고 여전히 무언가가 미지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왜 난 너를 안다고 생각했을까? 라고 말하며 말이죠. 더불어 병원에서 할머니와 대화하던 중 나 도망쳤어 할머니 라고 할 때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할머니가 잘했다, 우리 미래 잘했어 라고 답하시는 모습이 도망친다는 것은 잘못이 아니며 살자고 하는 짓은 다 용감한 행동이라는 걸 전달하는 것 같았어요. 먼 훗날 미래가 자기 자신을 넘어서서 타인을 다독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편 호수는 처음으로 직장 상사와 마찰을 일으켰는데요. 직장 상사 이 친구가 사건을 빠르게 종결하기 위해 미래의 성추행 사건의 담당 변호사로 고교 동창인 호수를 지정했었어요. 해당 사건이 주변인의 귀에 들어가면 자진 취하될 거라고 의도하고 말이죠. 미래가 호수를 차단한 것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실제로 그러한 이유로 자진 취하했던 것 같아요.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호수가 선배의 의도를 몰랐다 하더라도 그런 취지로 보내진 거면 본인의 탓이라며 사과를 해요. 상사와 마찰을 일으킨 일로 인해 호수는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마음이 불편할 때마다 자신이 틀렸다 생각했고 고치려고 노력했다고 하죠. 하지만 미지가 뭐 하나 마음에 걸리면 신발에 돌 들어간 애 마냥 안절부절하는 게 너야 라고 한 말에 그동안 자기 자신을 잊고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죠. 더불어 이제부터는 하나하나 되짚어 보겠다는 말을 통해 앞으로 호수가 자신의 모습을 하나하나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 같아요. 한편 미지는 그동안 미래에 대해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조직이 직원을 버렸다는 듯이 직무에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고립시켜 투명인간으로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왔다는 걸 미지가 알게 됐죠. 이걸 어떻게 1년을 버텼냐 라고 말하며 말이죠. 더불어 호수를 보면서 만점 받고 오답노트 하는 이런 애도 있는데 나와 미래는 잘 모르지만 대충 찍어 맞추고 서로를 잘 안다고 착각했다는 말을 하는데요. 저는 이 순간이 미지가 미래를 더 깊게 이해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3화부터 4화를 예측해보자면 미래와 세진 그리고 미지와 호수의 이야기로 구분될 것 같은데요. 미래와 세진은 두손이의 이쁜 모습을 보여주며 미래에게 휴식과 힐링을 전달할 것 같아요. 미래가 세진에게 낡은 의자와 농장 수확량 증진 방안 보고서를 곁들여서 전달하는데요. 회사원 아니랄까봐 참 귀여웠어요. 미지가 출근하기 전날 미래가 만든 인수인계서 기억나시나요? 미지가 잘 때 뚝딱 만들어낸 솜씨를 여기서 한 번 더 볼 수 있었는데요. 세진과 싸웠지만 할머니와 대화 후 마음을 잡았나 봐요. 깨끗이 정리된 창고를 본 세진은 미래에게 한 발짝 다가가 어색한 화해를 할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세진이 미래에게 두손이의 이쁜 별을 보여주겠다 제안할 것 같아요. 현재 두손이는 농사일이 한가한 농한기죠. 농번기를 준비하는 시기지만 두손이의 이쁜 별을 보러 캠핑 가기 시기적절한 것 같아요. 한편 미지와 호수는 서로 협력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며 더 가까워질 것 같아요. 텍스트 리뷰에서 볼 수 있듯 호수는 지난 최 회장 사건 여파로 일이 뚝 끊겼다고 나와요.
이충구에게 반기를 든 탓일 수 있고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일을 행하다 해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최 회장이 싫어하는 운전기사에게 피해금을 줘야 하는 상황 같은 거 말이죠. 이충구의 행동을 보면 얘는 내가 키운다 라고 말하는 사람처럼 보이는데요. 호수의 기강을 잡기 위해 일을 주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조직의 일원으로 자리할 수 있는 건 자신 덕분이라며 호수를 압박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수가 방황할 것 같지만 옆에서 응원하는 미지의 도움을 받아 호수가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할 것 같아요. 한편 미지는 김노사의 부름에 식당을 찾아가서 대화하게 되는데요. 미지는 단순히 서류만 전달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나머지 해당 서류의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어요. 미래에게 물어볼 수 없는 상황이니까 말이죠. 결국 김노사가 반대하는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멀뚱멀뚱 앉아만 있다가 나오게 되는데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미지는 김노사가 반대하는 이유가 가장 흔한 보상금 불만이라 추측해요. 그 다음날 미지는 가게를 찾아갔지만 가게는 문이 닫혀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던 미지는 관리되지 않아 지저분한 건물의 모습을 보고 청소를 해 이쁨을 받겠다 마음을 먹어요. 1층은 가게, 2층은 집으로 사용하고 있던 김노사는 집을 나갔다 돌아오는 길에 청소를 하고 있던 미지와 마주치고 2층 공간에 대한 의문을 품고 몇 마디 하자 다신 오지 마. 내 땅 팔 생각 없으니까 라며 갑자기 화를 내면서 미지를 쫓아내요. 앞으로 어떻게 하지 걱정하고 있던 미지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든 돕겠다는 호수의 말을 떠올리게 되고 변호사인 호수가 서류의 구체적인 내용을 미지에게 알려줘요. 그때 마침 자문을 해주던 호수가 서류 속 익숙한 이름을 발견하고 김노사의 정체를 알고 있다며 말하게 돼요. 김노사는 젊은 시절 시인으로 활동했었고 인세와 시집으로 벌어들인 수익은 모교이자 호수가 다녔던 한국대에 기부하고 있다고 말이죠. 더불어 신입생 중 편모 가정 자녀에게 입학금을 지원하며 해당 장학금이 김노사 장학금이라고 불린다는 것도 알려줘요. 자신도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말하며 말이죠. 이야기를 들은 미지는 편모 가정이라는 포인트와 김노사가 술을 싫어하고 건물에 애착을 가지는 이유에 대해 어렴풋이 알아차리고 김노사도 마음 어딘가에 상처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며 이야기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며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드남이었습니다.